505, 505는 안 되죠. 505 하면은 송사에 휘말릴 수 있기 때문에 202g 있어. 2g 안 돼. 2g도 이러면 송사에 휘말릴 수 있어가지고. 자, 그래서 오늘 리뷰할 건 뭐냐? 꼬꼬믹스에서 나온 꼬꼬믹스라고 합니다. 치킨을 집에서 만드는 거래요. 전자레인지로. 근데 무려 하나에 4,300원입니다. 그리고 닭을 이렇게 한 마리를 샀어요. 6,000원을 주고. 그래서 6,000원하고 4,000원 하면은 10,000원이야. 그래서 일단 여기에서 살짝 뇌정지가 왔습니다. 가성비적인 면에서는 솔직히 좀 별로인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이거를 홍보를 해놨나 잘 읽어보니까 치킨을 시키면은 40분을 기다려야 되는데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15분이면 완성하기 때문에 배달보다 빨리 온다는 내용이었어요. 저는 설득이 잘 안 됐지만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은 불닭 맛과 양념 맛과 깐풍 맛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맛은 잘 나누는 것 같아요. 보면 시즈닝이라고 있네요. 시즈닝 이렇게 있고요. 뭔진 모르겠지만 이 믹스 이 안에다가 넣고 생라면처럼 이렇게 섞는 shake it shake it bag이고요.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집어넣고 그대로 용기로 쓸 수 있는 종이접기 키트 같은 게 들어있습니다. 이걸로 이렇게 상자를 만들어 가지고 전자레인지 안에다가 넣고 이 상태로 뭐 한다는 거예요. 종이 받침대의 하판을 상판에 홈에 끼워 맞춘다. 이렇게 밑에 기름이 빠지도록 이렇게 해놓은 건가 봐요. 그 다음에는 shaking bag에 닭고기와 시즈닝을 넣고 풍선처럼 부풀려 준다. Shaking bag 윗부분을 손으로 감싸서 잡고 흔들어 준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상태로 이 위에다가 이렇게 얹고 진행하는 거네요. 그리고 이거를 떼면은 여기서 기름이 흘러나온다고 합니다. 그렇게 쉽진 않네요. 그냥 전화를 해서 또는 어플을 통해서 시키는 게 더 쉬워 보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다가 이렇게 치킨을 얹는 거면 세 가지를 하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하면 하나밖에 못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만 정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깐풍 맛이 너무 궁금합니다. 왜냐면 저는 깐풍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깐풍 맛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원래 만들어 놓으려고 이렇게 한번 미리 찢어봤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저는 20분을 기다리기가 너무 지루할 것 같아가지고. 근데 뭐 들켜버렸네? <laughs> 닭고기의 양에 따라 가지고 이게 그 조리하는 시간이 달라진대요. 보니까 500g이나 600g은 15분 30초를 해야 되고 800g이면 18분을 해야 되고 800g보다 넘어갈 경우에는 20분을 전자레인지에서 지져야 된답니다. 전자레인지에 5분 이상 되면 굉장히 지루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한 500g 정도만 맞춰서 15분 30초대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이제 이거 500g을 정확히 안 맞추면은 그 제조사에서 컴플레인을 걸 수 있습니다. 승우아빠 혹시 용량도 안 맞추고 지멋대로 하고 개같이 나오고 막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저울을 재도록 할게요. 505, 505는 안 되죠. 505 하면은 송사에 휘말릴 수 있기 때문에 5g을 제외하고 후벼 파가지고 202g 있어. 2g 안 돼. 2g도 아, 1g, 1g도 안 돼. 허용할 수 없어. 이러면 송사에 휘말릴 수 있어가지고. 1g 부족해. 다시 넣어야 돼. 아, 됐어. 아, 501g. 잠깐. 아, 500g에 됐어요. 이제 딱 됐습니다. 500g. 정확하게. 자, 그래서 봉지에 이렇게 닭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시즈닝을 뿌려 넣어야겠죠.
아니, 그럼 500g이 뭐 몇 번, 500g이 다 놓는 거야? 설명이 없어. 송사에 휘말리겠구만. 자, 근데 이게 지금 가루가 너무 많은 것 같거든요? 사실은 이렇게 하면 안 되겠지만 어쨌든 저는 맛있는 걸 먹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한 봉지를 더 써가지고 가루가 깔끔하게 묻은 것만 이렇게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1+1이 아니라 1-1 같은 느낌이네요. 두 개를 사면 하나만 만들 수 있다. 지퍼백을 채워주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뜯어주고 기름이 빠지는 구멍이 있다 그래요. 돼지코만한 게 있네요, 두 개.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15분 30초 했습니다. 전자레인지를 저렇게 많이 눌러본 적이 처음이에요. 지금 과정이 굉장히 거지 같지만 의외로 맛있게 나오면은 호평을 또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맛이겠죠. 과연 이게 후라이드 치킨이 나오는가? 전자레인지에 구운 눅눅한 닭에 가루 소스만 날가루만 잔뜩 묻어있는 건가? 네, 그래서 이제 15분을 기다려야 되니까 뭐 만담이나 하죠, 여러분. 오랜만에. 얼마 전에 에드워드 권 셰프님하고 같이 찍은 거를 올렸잖아요. 기자들이 기사를 아주 기똥차게 올립니다. 제목을 오지게 지어가지고 내더라고. 10년간 운영하던 레스토랑 승우아빠 때문에 폐업 결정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직도 핫하신 분이다라는 거를 제가 새삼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제 일을 안 한 지 한참 됐고 방송 활동도 안 했으니까 권 셰프님 살아있나? 했는데 살아있으시더라고요. 역시 네임드고 여전한 분이다, 그런 걸 느꼈고, 그 인건비에 대한 썰을 조금 더 풀자면은 제가 처음 한국 들어와가지고 바로 일할 때는 월급이 진짜 짰어요, 권 셰프님 레스토랑이. 그래서 나 스스로도 열받는 거야. 이건 좀 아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이제 대기업 다니던 친구들한테 그 연봉표를 좀 달라 그랬어. 평균 임금표. 그 요식업계에서 연봉표를 쫙 만들어가지고 결제를 올렸어요. 이게 평균입니다. 올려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막 그냥 갑자기 화를 내시면서 이거 어떻게 하냐고, 개인업장에서. 개인업장이 중요한 게 아니다. 지금 셰프님 본인의 브랜드가 이미 지금 대기업 수준인데 개인업장 운운할 타이밍이 아니다. 본인의 브랜드를 생각하셔가지고 올려야 된다. 셰프의 위상을 올리려고 오신 거 아니냐? 근데 어떻게 이렇게 박봉을 주시면서 셰프의 위상을 올리려 그러냐? 하셔야 된다. 큰일 난다. 처음에 계속 궁시렁궁시렁 하다가 나중에는 해, 그럼 내가 뭐 돈 벌어오지? 그러면서 이제 막 홈쇼핑을 시작하고 그랬어요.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어요. 자, 그래가지고 15분이 지났어요. 거두절미하고 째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이제 김이 솔솔 나는 게 맛있는 냄새는 납니다. 근데 살짝 지금 살짝 탄 냄새가 섞여가지고 나. 그리고 아래를 보면은 잠시만요. 치킨을 보기 전에 지금 여기 아무것도 없었죠. 아까는 뭔가가 잔뜩 나와가지고 기름이 막 새 나왔습니다. 기름의 흔적. 그래도 접시에 담아 먹는 게 조금 더 있어 보이겠죠? 10,000원. 일단 닭이 익은 게 천만 다행이에요. 익은 게 천만 다행이야. 명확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맛은 괜찮아요. 근데 치킨인가? 치킨이 아니에요. 잠깐만, 굽네 치킨도 치킨이잖아. 구운 건데 꼭 튀겨야지만 치킨은 아니잖아. 닭이니까 치킨 아님? 맞아요. 그럼 또 치킨이에요. 저는 뭔가 이 가루가 마법을 발현해가지고 바삭해질 줄 알았어. 근데 전혀 바삭하지가 않아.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모르겠어요. 눅눅해요. 바삭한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아, 백숙에다가 라면 스프를 뿌린 듯한 맛이에요. 근데 이제 라면 스프가 이제 깐풍기 맛이 나는 라면 스프라는 거지. 여러분, 백숙 맛있잖아. 백숙 소금 찍어 먹어도 맛있거든요. 양념은 괜찮아. 근데 바삭함은 없어. 보통 치킨을 먹을 때 바삭함을 기대하는 사람은 이제 좀 아쉬움이 있겠다. 닭은 맛있잖아. 저는 소고기보다 닭을 좋아하니까 닭은 맛있어요. 근데 이게 치킨이냐? 모르겠다는 거지. 이게 10,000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전자레인지에 지금 15분 30초를 돌렸는데 그런 거 치고는 막 삶은 것처럼 촉촉하게 나왔어. 굉장히 촉촉해. 근데 이제 생각을 해봐야지. 4,300원에 들어있는 게 시즈닝과 조립하는 거북선 키트와 이 스티커가 붙여져 있는 비닐봉투잖아요. 이게 4,300원인가에 대한 건 이제 여러분이 판단하시면 됩니다. 저는 아직 두 봉지가 남았어요. 왜냐하면 세 봉지를 시키면 조금 할인해 준다는 그거에 또 걸렸어요. 흑우예요. 까맣게 탔어. 탄 부분이 바삭해. 태워 먹으면 돼요, 여러분. 그럼 바삭해져요. 15분 30초가 아니라 55분 30초를 돌리세요. 바삭해져. 자, 그래서 오늘은 이 꼬꼬믹스에서 나온 꼬꼬믹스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안에 들어있는 거는 그냥 재미납니다, 여러분. 재미나요. 그래서 그냥 재미난 걸 추구하시고 부드러운 치킨을 추구하시면은 한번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생닭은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되니까 생각을 하시고, 이상 재밌는 치킨 리뷰였습니다. 오모시로이한 치킨이었다. <clears throat>
Take a chance on faith. I never wanna look back. Take a chance on faith. So take a chance.